자, 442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유리함수 요놈의 그래프가 제3, 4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a의 개수는 이라고 했죠. 자, 우선 식을 먼저 변형을 하겠습니다. x-4분의 지금 분자의 x개수도 1이죠. 그럼 그냥 위에 x-4 써주고 원래 2a-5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뒤에 2a-1만 더 붙여주면 돼요. 자, 이러고 나면 1 플러스 x-4분의 2a-1이 되어주겠죠. 자, 그럼 우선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는 점근선부터 표현을 하겠습니다. X축, Y축, 일단 x는 4, 한 이쯤 그려놓을게요. 그 다음 y는 1, 요렇게 x는 4, y는 1. 됐나요, 여기까지? 자, 이때 문제는 뭐냐면 a가 자연수라고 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럼 a는 1보다 크거나 같죠? 그럼 여기다 2를 곱하면 2a가 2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서 1을 빼주면 얘도 1보다 크거나 같은 양수가 나와요. 그럼 양수란 얘기는 그래프가 여기 그려지고 여기 그려진다는 얘기죠. 맞나요? 근데 3, 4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요 위로 이렇게 그려지던지 첫 번째, 아니면 원점을 지나도록 이렇게 지나던지. 됐습니까? 얘보다 더 아래로 내려와 버리면 3, 4분면을 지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3, 4분면을 안 지나려면 y절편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여기까지 돼요? 맞아요? 자, 그래서 x에다가 0을 집어넣은 값, 즉 y는 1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2a 마이너스 1이 나와줍니다. 얘가 뭐여야 된다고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2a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양변 마이너스 4를 곱해주면 2a 마이너스 1 부등호 바뀌고 4, 다시 2a가 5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다시 a는 2분의 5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럼 아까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a는 1부터 시작을 해야 되고요. 결국 a가 될 수 있는 건 1하고 2밖에 없더라. 그래서 두 개의 값이 나온 거고 답은 2번이 되어주는 거죠.